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십칠 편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아이워십 칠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십칠 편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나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그 앞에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에워싸서 노려보고 땅에 엎드려뜨려 하나이다. 그는 그 움켜쥐려 하는 사자 같으며 은밀한 곳에 엎드린 젊은 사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일어나 그를 대항하여 넘어뜨리시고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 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우리는 누구나 살아가다 보면 인생의 밤, 인생의 밤을 만나게 됩니다. 이 밤은 어둠에 내려앉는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마음에 깊이 들여온 그런 안개와 같은 억울함과 비난이 몰려오는 시간이며 이해되지 않는 공격들이 우리를 향해 몰아치는 그 순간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밤은 때로 너무나 길게 느껴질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기댈 곳도 숨을 곳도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들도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무엇을 하게 될까요? 숨을 수도 있을 것이고요. 세상을 향하여 마음을 닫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십칠 편의 다윗은 이런 인생의 밤에서도 도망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기도자로 깨어 있었습니다. 그 인생의 밤과 맞서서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내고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하나님, 이 밤을 어떻게 견뎌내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 이 밤을 어떻게 지나가야 하는 것일까요? 시편은 대부분 기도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어, 시편 십칠 편의 말씀은 그 일 절 앞에 보면 표제어에 다윗의 기도라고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시편에는 기도라는 표제가 붙은 시가 총 다섯 편 나오고 있는데요. 십칠 편과 삼십육 편, 그리고 구십 편과 백이 편, 백사십이 편, 이렇게 다섯 편의 시편에 기도라는 표제어가 분명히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도 바로 그 중에 하나가 됩니다. 기도라는 표제가 붙었을 때는 그 어떤 시보다 기도의 어, 성격이 더 강하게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들어주시옵소서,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하소서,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와 같은 표현들이 거듭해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들은 급박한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구하면서 절규할 수밖에 없는 다윗의 마음을 생생하게 전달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편 십칠 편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기도라는 것은 도피가 아니라 인생의 밤과 맞서는 힘이다. 우리는 기도를 한다면 하면 세상과 맞서지 않고 뭔가를 회피하는 듯한 그런 뉘앙스를 받지만 오늘 이 시편의 기자는 도피가 아니다, 인생의 밤과 맞서는 유일한 나의 힘이다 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바로 그런 인생의 밤을 통과할 수 있었던 사람이 바로 오늘 십칠 편에 나오는 다윗이었습니다. 그는 억울하고 비난받으며 원수의 위협 속에서 자신을 보호할 힘이 없을 때에 한적한 곳으로 달려가 세상의 도움이나 사람의 도움이 아니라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머물렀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이 바로 다윗의 피난처였고 또 밤을 통과하게 하는 유일한 힘이었습니다. 다윗의 기도는 오늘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 하나님, 저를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나를 판단해 주십시오.
인생의 밤을 지나는 다윗의 기도에는 억울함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속에는 자신을 먼저 돌아볼 수 있는 그 정직함의 자리에 있다, 있다는 것이죠. 나를 시험하시고 나를 감찰하여 바라봐 주시옵소서. 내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 바라봐 주시옵소서. 다윗은 고난 앞에서 제일 먼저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비추어 본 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저는 적어도 입술로 당신께 범죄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이 고백은 자신의 의를 주장하는 것도 아니라 자신의 완벽함을 증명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숨기지 않고 서본 자에게서 흘러나오는 정직한 고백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먼저 살피는 사람만이 인생의 밤을 견딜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욥도 그러하였습니다. 처음에 자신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고민과 아픔, 해석되지 않는 고난 가운데 분노와 원망이 쌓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그 마음에는 말할 수 없는 고요함이 찾아왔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고요함이라는 것은 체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주는 평안함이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물 위의 백조처럼 참 고요하게 보입니다. 저 사람은 어떻게 그, 근심이 없느냐, 고민이 없느냐. 그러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눈물로 기도하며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그 긴긴 감을, 밤을 버텨낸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리하였기에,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내어드렸기에 그 사람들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 절과 오 절은 계속 이렇게 해서 고백하죠. 제가 입술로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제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상황은 여전히 어둡지만 그의 마음과 발걸음은 하나님을 향하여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밤과 맞서서 하나님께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서 이제 하나님에게로 시선을 옮겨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누구보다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기도하면 나의 기도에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다. 그래서 육 절을 보시면 그는 내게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있고요. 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 구원으로 사랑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원수들 사이에서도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부르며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밤에도 일하시는 분이고 약자들을 보호하시는 분이며 억울한 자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억울한 길을 막으시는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었기에 다윗은 더 힘차게 십삼 절의 말씀처럼 외치고 있습니다. 주님, 일어나서서 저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일어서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음성을 들으시는 주님, 구원을 사랑하시는 주님, 원수들 사이에서 나를 응답하시는 주님, 이제 일어나서 나를 구원하소서. 이 외침은 절망의 소리가 아니라 이미 응답을 확신한 자들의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다윗의 기도는 놀라운 고백으로 마무리합니다. 우리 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다윗은 단지 문제 해결을 기대하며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아침을 기다렸습니다. 중음과 같은 깊은 밤을 지나 하나님이 다시 깨워 우리의 억울함과 우리의 마음을 신원하실 그 아침을 기대하며 계속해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 아침 나는 주님의 얼굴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 나는 만족함이 있습니다. 이 문제가 해결되든 나의 원수가 떠나든 내 억울함이 풀려지든 상관없이 아침에 주님의 얼굴로 말미암아 나는 만족함을 누립니다. 주님의 얼굴을 본다는 것은 주님의 임재가 나한테 있다라는 뜻이고 동시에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해 주신다는 것이죠. 나의 억울함도 나의 진실함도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거룩함도 세상 사람들은 몰라준다 하더라도 아침에 깰 때 나의 얼굴을 바라봐 주시는 주님의 얼굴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나, 다 몰라줘도 세상 사람 다 몰라줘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나로 눈을 뜨겠습니다. 그걸로 만족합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밤은 언제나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사람들의 말이 우리의 마음을 찌를 때가 있고 우리의 건강이 넘어설 수 없는 강처럼 느껴질 때가 있으며 현실의 무게가 우리의 숨을 턱턱 막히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진짜 피난처 되시는 주님의 날개 아래 우리는 숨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에 밤은 길어 보일지 모르지만 언젠가 아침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침 밝아오는 그 순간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지켜주셨구나. 주님의 날개 아래 우리를 감추어 주셨구나. 세상 사람들이 몰랐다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투정도 부렸지만 하나님의 날개가 나를 보호하시고 안으심으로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거구나. 그러므로 이 새벽 우리의 마음을 조용히 하나님 앞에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는 그 삶의 문제들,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 사람들의 이름 하나하나, 설명하기 어려운 상처와 고통들, 그 모든 것을 주님께 올려드리십시오. 하나님은 인생의 밤에 맞서 드리는 우리의 기도를 외면치 아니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어둠이 끝나고 우리의 아침에 깰 때에 주님의 얼굴을 배울 때 그분의 형상으로 만족하는 아침을 우리는 맞이할 것입니다. 밤은 우리를 흔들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아침이 반드시 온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아침을 기대하고 바라보며 주님의 날개 아래 머무르는 인생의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찬송.